안녕하십니까, GH모터스입니다. 자, 아우디 에스큐 파이브 차량 하나 입고 되었고요. 자, 색깔 조금 힘들겠죠. 자, 한번 볼게요. 자, 앞에 어, 선차량이 후진을 하면서 박았다고 하십니다. 자, 보시면은 전반바 이쪽 부분, 자, 그리고 그릴도 좀 깨졌고, 반바 지금 변형이 많이 왔죠. 반바는 안쪽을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지만 교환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우리 라이트 안에 브라켓인다 이런 부분이 다 깨졌습니다. 자, 휀다 손을 좀 봐야 될 것 같고요. 자, 그리고 후드 쪽 보이시죠? 깨졌죠? 이 부분 조금 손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색상, 야, 힘들 것이라고 예상됩니다. 자, 그래도 깔끔하게 한번 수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작업 진행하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, GH모터스입니다. 아우디 차량 음, 작업 다 됐습니다. 자, 저희 차 처음 들어올 때 반바 요쪽이 받치면서 라이트 깨지고 반바도 파손이 많고 여기 후드 쪽도 폭 들어갔었는데 반바 교체됐고요. 라디에이터 그릴 교체, 그리고 안개등 카바 이쪽 부분 교체가 됐고요. 그리고 라이트 교체가 되었습니다. 자, 자, 이런 부분은 좀 간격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조금 잘 봐야 되겠죠. 자, 반바 후드 간격, 자, 그리고 반대쪽 반바 후드 간격, 자, 일정하게 작업이 잘 됐고요. 자, 그리고 라이트가 밀리면서 휀다 쪽 간접 손상이 있었던 부분, 이 부분까지 판금이 깔끔하게 됐고요. 자, 그리고 요 차의 가장 중요한 것은 색상입니다. 흔하지 않은 색상, 그죠? 자, 도색 잘 됐죠? 자, 깔끔하게 작업됐어요. 자, 색 없이 작업이 되었고, 어, 어디에 수리했는지 모를 정도로 깔끔하게 작업이 되었습니다. 자, 깔끔하죠? 세차, alignment, 그리고 우리 각종 센서류, 각종 등화류, 이런 점검이 다 되었고요. 자, 우리 차 수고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GH모터스였습니다.